라디오 상담실.
안녕하세요. 라디오 상담실 최유라입니다. 요즘 일상에서 사소한 일에도 쉽게 화를 내는 사람들의 모습을 어렵지 않게 마주치곤 합니다. 앞지르기를 당했다고, 주문이 늦게 나왔다고, 혹은 댓글 하나에 격한 반응을 보이며 감정을 주체하지 못하는 모습 말이죠. 우리 모두가 바쁘고 예민한 시대를 살고 있다지만 과연 그 이유만으로 모든 걸 설명할 수 있을까요? 지난 십구 일 방송에서 저희가 무차별 범죄의 법률적 문제를 짚어봤는데요. 오늘은 그보다 한 걸음 더 들어가 감정이 폭발하기 전에 마음 상태를 들여다보려고 합니다. 바로 감정조절 장애인데요. 누구에게나 감정은 있지만 누구나 그것을 잘 다스릴 수 있는 건 아닙니다. 오늘 라디오 상담실은 우리가 놓치고 있었던 감정의 신호, 그리고 그것을 돌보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 나눠봅니다. 매달 마지막 주 수요일에 만나는 안 박사의 뇌건강 마음건강 이야기, 뇌건강 전문 순천 웰빙의원의 안주홍 박사님 나와주셨습니다. 박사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도 라디오 상담실은 모두에게 열려 있습니다. 감정조절 장애를 포함해 마음 건강에 대해 궁금하신 점이나 상담이 필요하신 분들은 순천전화 칠오공 칠천 번, 칠오삼 구구일일, 구구이 번으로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유튜브 순천 케이비에스 라디오 들어오시면 보이는 라디오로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인터넷 댓글도 열려 있으니까요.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참여 바랄게요.
라디오 상담실. 어렵게만 느껴졌던 법률, 의학, 경제, 노무 등 여러 분야를 전문가가 쉽고 친절하게 상담해드립니다. 상담을 원하시는 분들은 순천전화 칠오공 칠천 번, 칠오삼 구구일일, 칠오삼 구구이이 번으로 바로 전화 주십시오. 유튜브 순천 케이비에스 라디오를 통해서도 문의하실 수 있습니다. 라디오 상담실은 청취자 여러분의 소중한 참여로 진행됩니다.
라디오 상담실 오늘은 뇌건강 전문 순천 웰빙의원 안주홍 박사님과 함께합니다. 박사님, 요즘 뉴스를 좀 보면 감정을 제때 조절하지 못해서 벌어지는 사건들을 종종 접하게 되는데요.
네.
실제로 감정조절 장애라는 진단명이 있나요?
음, 진단명은 어, 정확하게 말하면은 어, 간헐적 폭발장애라는 진단명이 있습니다.
어허.
예, 성격적인 폭발, 폭발 현상이 자주 반복, 반복돼서 어, 개인에게 또 주변 사람에게 신체적, 심리적, 경제적, 법적 피해를 주는 현상을 말하는데요.
네.
일반적으로 우리 시민들은 그 진단 기준과 상, 상관없이 욱하는 사람, 자주 욱하는 사람, 자주 버럭하는 사람, 자주 뚜껑이 열리는 사람, <laughs> 자주 필름이 끊기는 사람, 이런 분들한테 대해서 아유, 누구누구는 감정조절장애야, 누구누구는 분노 조절 장애야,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하죠.
음. 음. 네. 예, 그럼 이 감정 조절에 어려움을 겪는 분들이 예전보다 좀 더 늘어난 것처럼 느껴지는데요. 어, 어떤 배경이나 이유가 좀 있을까요?
아, 제 생각에는 이게 이제 뭐 인터넷에서도 많이 이슈가 되고 또 언론에서도 많이 이슈가 되고 그러던데, 첫 번째는 우리 시민들이 어, 정신건강에 대한 관심도가 예전에 비해서 현저히 높아지면서 주목을 받게 된 것 같아요.
네.
그냥 예전에는 이런 문제가 분명히 존, 어, 지금이나 마찬가지로 존재하고 있었지만 관심의 대상이 덜 됐다가, 아, 저 문제도 어쩌면 정신과에서 도움을 줄 수 있어 하는 그런 정신건강에 관한 관심 증가가 가장 큰 이유가 됐다고 생각하고요.
네. 네.
두 번째는 요즘 보시면 이 사건 사고에 상당히 그 가해자들이 고령인 경우들이 굉장히 많이 늘어나고 있거든요.
어허.
어, 우리 앵커님도 느끼시죠? 뉴스에서 그런 사건 사고에서 예전에는 나쁜 짓을 굉장히 젊은 사람들이 <laughs> 많이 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요즘에는 육십 세 이상, 칠십 세 이상의 어, 분들이 사건 사고에 연루되는 경우를 많이 볼 수 있어요.
네.
그래서 또 하나는 뭐로 생각하냐면 초고령 사회가 되면서 어, 노인 인구가 급증해가지고 그 노인 인구 중에서는 이 분노 조절이나 감정 조절에 어려움을 겪으신 분들이 더 많다 보니까 이런 일이 생기는 게 아니냐.
네. 음.
그래서 지금 더 분노 조절 장애, 감정 조절 장애가 주목을 받지 않느냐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특히 말씀하신 이 간헐적 폭발 장애라는 용어가 뭐 사회적으로도 언급이 좀 자주 되고 있는데 이건 구체적으로 어떤 증상을 말하는 건가요?
간헐적 폭발 장애는 우리가 이제 흔히 분노 조절, 감정 조절 문제 이야기를 할 때 그 가장 비슷한 정신과 질환하고 매칭을 했을 때 이 병이라 이런 뜻이에요.
네.
정신과 진단 기준에 보면은 어, 파괴적 충동 조절 및 품행 장애라는 진단 그룹이 있어요. 파괴적 충동 조절 및 어, 품행 장애.
음흠.
그래가지고 총 여섯 개의 질환이 들어있거든요.
네.
그 하부 어, 질환으로. 근데 그 대표적인 질환이 어, 소아청소년기에 잘 발생하는 도전적 반항장애 또는 어, 어, 행동 및 품행장애, 이렇게 두 개가 있고, 성인으로 넘어가면서 진단되는 경우들이 이제 어, 간헐적 폭발장애랑 반사회적 인격장애, 이런 것들이 이제 또 진단 기준에 들어있고, 그 다음에 또 두 가지 분명한 충동장애가 또 여기 이 그룹에 들어있는데, 그래서 총 여섯 개거든요.
아하. 음. 네.
나머지 정말 피해를 많이 끼치는 두 가지 충동장애가 하나는 도벽, 하나는 방화, 이렇게 돼 있어요.
아하. 아하.
그래서 방화 도벽범과 마찬가지의 그 진단 질환 그룹 속에 들어있는 어, 종류에 해당한다.
음흠.
그러니까 상당히 좀 자존심 상하는 <laughs> 질 나쁜 질환의 종류가 되겠죠.
네. 네, 그런데 이 장애를 가진 사람들은 본인에게 문제가 있다는 거를 스스로 인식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다던데요. 왜 그런 건가요?
일단은 그 순간에 인식 못하는 건 공통적이에요.
음흠.
어, 화가 열렸을 때, 어, 어, 뚜껑이 터, 어, 뚜껑이 열렸을 때, 화가 터졌을 때, 이럴 때는 기억을 잘 못하고 판단을 못하는 거는 대부분의 환자에서 일반적으로 나타나는 현상인데, 어, 거의 대부분의 환자는 어, 사건이 터진 다음에 후회를 많이 하죠.
음흠.
근데 일부분에서는 후회를 안 하는 경우들도 있는데 이런 경우는 더 문제가 심각하다 할 수 있죠.
네.
근데 인식을 잘 못하는 거 아니냐, 그러니까 반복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오해, 오해할 수 있는데, 우리가 피상적으로 아는 것과 행동의 변화를 일으키는 어, 깨달음에는 상당한 차이가 있는 거죠. 둘 다 아는 거는 아는 거지만 어, 피상적인 아는 거는 알지만 아는 것도 아닌 거고 <laughs> 깨달음을 얻는, 행동을 수반할 수 있는 깨달음을 얻는 아는 거는 알았으니까 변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 차이 때문에 아, 정말 자기 그 문제를 모르는 거 아니야, 이런 오해들을 많이 어, 갖게 되는 것 같습니다.
네. 음. 네. 어, 그런데 감정조절 장애라는 말과 이 분노 조절의 문제, 이게 좀 비슷하게 느껴져서 살짝 헷갈리는데 이 둘은 뭐 같은 의미인가요? 아니면 구분되는 개념인가요?
이건 어, 시민들의 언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음.
둘이 이렇게 통용돼서 사용되는 것 같습니다.
아하.
근데 이제 감정 그러면은 슬픔도 들어있고 분노도 들어있지만, 분노 조절하면 이제 흔히 제일 피해를 많이 주는 분노의 감정 문제다, 이렇게 봐야겠죠.
네. 예, 그럼 이 감정 조절에 어려움을 겪는 이 사람들의 뇌에서 뭔가 구조적이나 아니면 좀 기능적인 차이도 나타나는지 궁금합니다.
어떠실 것 같습니까?
어, 글쎄요. 아무래도 좀 차이가 약간은 있지 않을까 싶어요.
예. 자, 어, 우리가 조절력을 발휘하는 뇌 부위는 어, 전전두엽, 전두엽 중에서도 가장 앞쪽에 있는 눈과 이마 사이에 있는 부분에 있는 전두엽에서 인간 뇌의 조절력이라는 것이 발생을 합니다.
네.
그래서 그 부위를 다친 분들한테는 어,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어, 분노 조절 장애, 감정 조절 장애가 발생합니다.
어허.
하지만 우리가 흔히 말하는 감정 조절 장애, 분노 조절 장애는 그 부위를 안 다친 분한테서도 많이 나타나잖아요.
네.
그래서 안 다친 사람은 뭐냐? 다치면 분명히 나타난다. 안 다친 사람은 뭐냐? 다칠 정도, 손상 정도는 아니지만 뭔가 기능장애가 있다.
음흠.
우리가 기대하는 그 나이 또래의 그분, 그 성인들한테, 우리가 기대하는 그 나이 또래의 그 청소년한테 기대하는 그 수준이 있는데 거기에 못 미치는 기능을 발휘하고 있다. 그럼 그 못 미치는 기능을 발휘하는 건 왜 그러느냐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잖아요.
네.
가장 흔한 게 유전적인 겁니다. 예.
아하.
그래서, 어, 아버지, 어머니 또는 그 친인척에서 분노 조절 장애의, 어, 가족력이 있다면 유전적인 성향일 가능성이 상당히 목-, 많이 높다고 봐야 되고, 그런다고 치면은, 어, 문제가 긴 시간, 수년간 지속되기 전에 일찍이 치료를 도와주는 게 훨씬 더 좋겠죠.
네. 그렇군요.
분명히 유전적인 특성을 가진, 아, 문제이기 때문에.
네. 예, 그럼 이런 장애를 좀 진단하는 기준이나 방법도 있을까요?
저희가 생각할 때 제일 중요한 거는 본인이 피해를 보느냐, 주변에 가까운 사람이 피해를 보느냐, 사회적인, 어, 경제적인, 법적인 손해가 발생하느냐, 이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이게 반복해서 발생한다면 치료가 필요하다고 생각하고, 이게 반복해서 발생하는 분이라면 자세한 검사를 해보면 분명히, 어, 간헐적 폭발 장애로 진단될 수가 있습니다.
음흠. 우리가 이 감정 조절이 잘 안 되는 사람을 볼 때 이 흔히 '아, 저 사람 원래 성격이 좀 그런가 보다.' 이렇게 단정 짓기 쉽잖아요.
그렇죠.
예, 실제로 성격과 감정 조절의 장애는 서로 어떤 관계가 있나요?
어, 아까 머리 그 전전두엽을 손상되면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어, 간헐적 폭발 장애에 해당될 수 있다. 감정 조절 장애가 발생한다. 이렇게 말씀드렸잖아요.
네.
성격형, 우리 막, 어, 뭐 엠비티아이 이야기도 많이 하는데 의학적으로 성격형은 열 가지 정도로 분류를 하거든요.
음. 네.
근데 그 중에서 대표적으로 감정 조절 문제를 동반하는 성격형이 있어요. 하나가 반사회적 성격, 또 하나는 경계성 성격. 이 두 가지 성격은 분명히 감정 조절, 분노 조절 문제를 동반하거든요. 그래서 성격형하고 연관되는 경우는 더 슬프다, <laughs> 더 힘든 상황이다, 이렇게 되고 다행히 비율은 낮다.
네. 아하, 그렇군요.
네.
예, 그럼 일상에서 특히 감정 조절 장애가 좀 잘 나타나는 그런 상황이나 환경도 있을까요?
아,
이런
일반 시민들에게는, 어, 일상적인 상황에서는 이 감정 조절의 문제가 잘 안 생기죠.
음흠.
근데 간헐적 폭발 장애를 가지고 있는 분들한테는 일반적인 상황에서 의외의 심각한 폭력적 공격적 언행이 나와버리기 때문에 문제가 된다고 볼 수 있겠죠.
음. 네. 아, 그러니까 일반적인 상황도 이런 장애를 가진 분들에게는 좀 화가 나는 폭발이 나오는 상황일 수 있다.
네. 폭발이 나온다. 예. 근데 건강인들한테는 일반적인 상황에서는 되게 다 수용하고 양보하고, 어, 괜찮다는 시그널 서로 주고받고 이러면서 넘어가게 되는 거죠.
음. 네. 예, 그럼 이 감정 조절에 어려움을 겪는 사람은 뭐 어린 시절부터 이런 조짐이 조금씩 나타나기도 하나요?
음, 이 감정 조절 장애가 저희가 진단을 할 때는 만 육 세를 넘기면 진단을 할, 어, 진단을 받을 수 있는 가능 나이라고 생각해요.
어허.
반대로 거꾸로 생각한다면 육 세 이전 때는 어느 정도 떼쓰고 화내고 공격적인 언행을 하, 해, 하고 해도 받아들여질 수 있다는 거죠.
음흠.
근데 이 육 세가 또 그게 중요하겠죠. 어, 내면적 신체적 육체, 어, 균형이 잡힌 육 세냐, 아니면 육체는 육 세를 넘었는데 정신은 육 세가 못 되는 상태냐, 또 이런 것도 봐야 되겠죠.
아하.
그래서 어려서부터 분명히 시작됩니다.
네.
육 세 이후라면 이 간헐적 폭발 장애를 의심할 수 있는, 어, 시기가 된다. 그 다음에, 어, 통계상 가장 흔하게 진단이 가능한 시점은 보통 청소년기 직전 또는 직후, 그때부터는 많이 아, 이게 계속적인 문제로 커가겠는데, 또는 아, 일시적인 감정 기복이었던 것 같다, 이런 구분이 가능해집니다. 그래서 정확한, 어, 진단 기준은 청소년기 직전 또는 직후에 많이 시작되더라. 어, 이게 확인되고 있고요.
음흠. 네.
아주 어려서 육 세 이전 때는 다 봐준다, 다 수용해준다.
네, 이렇게 지금까지 감정조절장애 개념과 진단 그리고 우리 뇌와 마음의 연결에 대해서 짚어봤는데요. 잠시 후에 더 자세한 이야기 이어가겠습니다. 라디오 상담실 오늘은 뇌건강 전문 순천 웰빙의원 안주홍 박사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상담은 필요한데 법원이나 병원은 멀게 느껴지고 전문가들 만나기는 어려우셨나요? 라디오 상담실은 법률부터 의학, 경제, 노무 등 각 분야의 전문가와 함께 쉽고 친절한 상담을 진행합니다. 상담 방법이요? 전화 한 통이면 가능합니다. 지금 방송에 나가고 있는 주제에 대해 궁금한 사항이 있으신 분들은 순천전화 칠오공 칠천 번, 칠오삼 구구일일, 칠오삼 구구이이 번으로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직접 참여가 가능한 청취자와 가까운 방송. 여기는 케이비에스 순천방송국 라디오 상담실입니다.
라디오 상담실 오늘은 뇌건강 전문 순천 웰빙의원 안주홍 박사님과 함께 감정조절장애에 대해 알아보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실제 사례를 들어보겠습니다. 저는 평소에는 참 온순한 사람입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별일 아닌 일에 갑자기 화가 치밀어 오릅니다. 며칠 전엔 카페에서 제 음료가 잘못 나왔다는 이유로 알바생에게 언성을 높이고 나왔는데 이 돌아와 생각해보니 제가 왜 그렇게 화를 냈는지 모르겠더라고요. 운전 중에도 욕이 튀어나오고 물건을 던진 적도 있어요. 제 자신이 통제되지 않는 것 같아 두렵습니다. 이게 감정조절 장애일까요?
네.
음, <clears throat> 많은 시민분들이 이런 생각을 할 것 같아요. 아, 이거 나도 혹시 감정조절장애인가? 요즘 왜 이렇게 버럭증이 많아졌지? 아, 요즘 왜 이렇게 부부싸움이 많아지지? 나도 분노조절장애인가? 이런 걱정들을 자주들 해보실 것 같아요.
음, 그렇죠.
근데 다행스러운 거는 그렇게 스스로 걱정하는 분들의 대부분은 아니다.
아. <laughs>
정상 건강인이다. 이걸 말씀드리고 싶고요.
네.
이분의 경우도 평소에는 참 온순한 사람이다. 이렇게 이야기하시잖아요. 그러니까 가, 작은 자극이 없을 때는 온순하다. 그렇다면은 어, 분노 조절 장애가 아니냐 이런 개념이 아니라 평소에는 이란 말에 만약에 쭉 긴 시간 동안 나는 온순한 사람이다.
음흠.
그렇다면 이분은 분노 조절 장애가 아니죠. 네.
아하.
다만 요즘 좀 예민하고 화를 잘 낸다 하면 요즘 스트레스 누적에 따른 예민성, 과민성의 가능성이 많은 거고, 평소에가 요즘 어, 자극이 없으면 얌전하다 이 뜻이라면 어, 그건 아니고 오래 전부터 작은 자극만 있어도 계속 화를 내는 사람이다 이 뜻이라면 이 경우는 분명히 분노 조절 장애가 맞습니다.
네. 음흠. 아하.
여기서 중요한 점은 긴 시간 동안이죠. 긴 기간 동안, 수년의 세월 동안 내가 어떤 사람이냐.
그렇군요.
수년의 세월 동안 작은, 작은 자극에도 화내는 사람이라면 분노 조절 장애 맞다.
네.
수년의 세월 동안은 괜찮았는데 최근에만 작은 자극에 화가 난다. 그러면 이거는 스트레스의 후유증일 가능성이 많다.
네, 그렇게 구분할 수 있겠군요. 다음 사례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몇 년 전부터 불안장애 진단을 받고 치료 중입니다. 증상이 심할 때는 작은 소음에도 가슴이 두근거리고 누가 저에게 말을 거는 것만으로도 짜증이 폭발합니다. 가족들은 제가 너무 예민하고 신경질적이라고 하지만 저도 왜 이렇게 되는지 모르겠어요. 이게 불안해서 오는 건지 감정조절장애인지 헷갈립니다.
네, 많이 헷갈립니다. 시민들이 많이 헷갈리고 환자분들, 보호자분들도 굉장히 많이 헷갈립니다. 닭이 먼저인지 달걀이 먼저인지 잘 모르는 상태가 되는 거죠.
네.
그리고 진료실에서 이런 사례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어.
불안장애 우울증인데 공격적이고 화를 잘 내요. 이거 뭐냐. 나중에 치료를 쭉 진행하면서 확인해 보니까 대부분의 경우에서, 이런 경우에 있어서 대부분의 경우에서는 어, 원래 어, 감정 조절 문제, 분노 조절 장애 등을 갖고 있었던 분들이 그게 쭉 시간이 지속되면서 그걸 가지면서 가족과 생활을 하고 학-, 학교에서 동료들과 생활을 하고 직장에서 거래처 사람들과 관계를 맺으면서 생활을 하니까 어떻게 돼요?
너무 괴롭죠. 자꾸 반복해서 실수를 저지르게 되고 비난을 받게 되고 후회하게 되고 잘 하려고 노력했는데 또 반복하게 되고, 이 과정 속에서 불안장애, 우울증, 공황장애 등이 이 차적으로 동반되는 경우들이 많이 있어요.
네.
그래서 병원에 찾아오기는 우울증, 불안장애, 공황장애로 찾아왔는데 알고 보니까 이 사람의 더 중요하고 근본적인 문제는 분노 조절 장애였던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아하.
이 경우가 바로 그런 경우죠.
네. 음흠.
그래서 분노 조절 장애 치료해 주세요 이렇게 오는 분들이 요즘은 꽤 늘어나고 있긴 하지만, 그것보다 더 많은 것은 분노 조절 장애 치료하러 온 게 아니라 우울증, 불안증, 공황장애 치료하러 왔는데 진료하면서 진행, 어, 진료 경과가 경, 진행되다 보니까 아, 이분의 문제의 시작점은 어, 감정 조절, 분노 조절 장애 여기서 시작됐었구나.
음흠.
거기에서 나중에 불안장애가 동반됐구나 이렇게 확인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바로 이런 경우죠.
네. 그렇군요. 예, 계속해서 질문 이어가 보면요. 이 그렇다면 이 분노 조절 장애, 감정 조절 장애 이런 것들이 뭐 전전두엽의 손상이나 유전 때문에 좀 발생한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는데 이게 부모나 가정 환경이 이런 감정 조절 장애의 주요 원인이 될 수도 있는지요?
네, 아주 중요한 요인, 요인이 되죠. 유전 성향을 가지고 있다 하더라도 이 세대에서 그게 표출이 안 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표출이 안 되는 경우는 뭐냐면은 어, 이 집에 새로 들어온 유전자, <laughs> 새로 들어온 유전자, 엄마 유전자일 수도 있고 아빠 유전자일 수도 있고, 이 집에 새로 들어온 유전자와 함께 만나면서 중화된 경우가 있을 수가 있겠죠.
네. 아하. 음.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어, 새로 들어온 유전자의 구성원이 어, 뭐랄까, 이 그 분노 조절 유전자를 갖고 있는 집안 문화에 대한 변화를 줄 수 있어요.
어.
교육적, 양육적 환경에 대한 어, 뭐랄까 개선 효과를 가져왔다. 그래가지고 이 아이는 그런 유전자를 갖고 있지만 또 안 나올 수도 있어요.
아하.
반대의 경우도 분명히 있죠. 자꾸만 공격, 충동, 갈등의 모습을 보고 자라게 되고 당하고 자라게 되면 어때요? 유전자가 그렇지 않아도 잠재돼 있었는데 더 현실화되기가 쉽겠죠.
네. 그렇
그런 문제. 그래서 유전자가 중요하지만 환경적인 작용이 그것에 현실화를 시키고 안 시키고에 굉장히 큰 영향을 미친다.
음흠.
그래서 우리가 양육을 잘해야 되고 <laughs> 교육을 잘해야 된다.
네. 아, 그럼 박사님, 이렇게 앞서, 앞선 사례처럼 갑자기 분노가 폭발할 때 일상에서 이거를 스스로 조절할 수 있다면 참 좋겠는데 그런 방법이 있을까요?
아, 있죠. 있기는 한데 먼저 <clears throat> 분명히 아셔야 될 게 뭐냐면 어, 한두 번 시도해서는 다 실패한다. <laughs> 조절력이 생길 때까지 계속해서 반복해서 예, 실패하고 시행착오를 겪더라도 계속 반복해서 조절을 하기 위해서 노력을 해야 된다. 그러면 분명히 성공할 때가 온다.
네.
어떤 사람은 좀 빨리 성공한다. 어떤 사람은 빨리라면 한 일, 이 년 만에 성공하면 빨리 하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늦게라도 성공한다. 사, 오 년 만에 성공할 수 있죠. 하지만 분명히 변할 수 있어요.
그렇군요. 예, 그러면 감정이 폭발하기 전에 좀 미리 알아차리고 예방할 수 있는 그런 방법도 뭐 있나요?
어, 우리가 이미 다 경험하죠. 어, 우리가 감정 폭발, 아, 제가 뭐 감정 폭발을 자주 한다는 뜻은 아니고, 어, 우리 시민들이 감정 폭발을 할 때 본인들 분명히 다 느껴요. 근데 그, 어, 어, 나 좀 있으면 폭발할 것 같아 하는 시그널을 뇌에서 우리한테 보내거든요.
네.
근데 그 시그널을 이, 어, 수용하고 수신하고 인정하지 않고 어, 무시하고 넘어가면서 폭발이 터지는 거거든요.
음흠.
그다음에 주변 분들도 똑같아요. 뭐, 어, 여친, 남친, 남사친, 여사친, 부부, 친구, 뭐 동료, 부장님과 팀장님 누구든지 주변에서 그 분노 발작을 자주 일으키는 사람을 보다 보면, 긴 시간 보다 보면 어? 저 친구 또 터지겠는데? <laughs> 느끼거든요.
<laughs> 네, 느끼죠.
하지만 우리가 반복해서 느꼈지만 그 시그널을 무시하고 그냥 어, 하던 일 마저 하다 보면 터지는 거예요. 그래서 그 시그널이 분명히 있긴 있다.
아하.
근데 그거를 감지해서 그 감지를 바탕으로 어, 방어를 시도하고 보완을 시도하는 게 너무 어렵다.
아하, 네.
네.
예, 그럼 이 감정 조절 장애는 이렇게 치료를 좀 받으면 완전히 나을 수 있나요?
네, 분명히 나올 수 있습니다. 네.
음흠.
그 아까 그 뇌손상 사례의 경우처럼 아예 전두엽이 망가진 경우를 제외한다면 분명히 나올 수 있습니다.
그럼 이 감정 조절 장애는 구체적으로 좀 어떤 방법들로 치료하나요?
여러 가지 치료법들이 사용되죠. 먼저는 원인 구분이 중요할 것 같아요. 감정 조절 장애 원인이 심리적 어, 성장기 외상 때문인지 아니면 유전 요인이 큰 집인지 이걸 좀 확인해야 되겠고요.
네.
그 다음에 현재 스트레스 상황이 어느 정도인지, 약점을 갖고 있지만 스트레스 상황이 심하지 않다면 자꾸 터지진 않거든요. 그러니까 현재 스트레스 상황의 관리는 어떤지, 그 다음에 이분이 이제 퇴행성 뇌질환이나 뇌수술 또는 뇌손상의 개인력을 갖고 있지는 않은지, 이런 것들을 구분해 가지고 그 구분 결과에 따라서 심리상담 치료, 인지행동 치료, 약물 치료, 뭐 티엠에스 치료, 수술적 치료 등의 치료 계획을 짜서 진행하게 되죠.
그럼 상담 치료와 약물 치료 두 중에 어떤 방법이 더 효과적인가요?
어, 상담 치료, 약물 치료는 그 여러 가지 치료 중에서 그냥 항상 같이 다니는 어, 기본 치료다.
아하.
이 두 가지는 같이 하는 게 좋다.
음흠.
이렇게 보시면 맞습니다.
네, 그렇다면 아무래도 박사님께서는 현장에서 많이 환자들을 보실 텐데 이 감정조절 장애로 병원을 찾는 분들이 가장 힘들어하는 부분이 있다면 어떤 건가요?
쉽게 생각할 수 있는데 뭘 것 같아요?
어, 아무래도 이, 예.
벌금을 많이 내는 거?
<laughs>
아니면 뭐 이렇게 어, 어, 감옥형에 처하게 되는 거?
인간관계가 좀 가장 힘들겠죠.
바로 그렇습니다. 예. 이게 분노 발작이 자꾸 반복되다 보면 내 중요한 친구, 내 중요한 어, 가족, 또 아내, 자녀에게 거부당하고 버림받은, 버림받게 되는 일이 생기게 됩니다.
네.
결국은 그런 일이 생기거든요. 누구도 계속 그 고통을 감내하는 분들 거의 없습니다. 오 년, 십 년 계속 지속되다 보면 이제는 안 보고 싶어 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분들이 가장 손해받는 건 제 생각에는 버림받고 거절받는 거라고 생각됩니다.
음흠. 그렇죠. 예, 그럼 감정조절 장애 당사자로 인해 좀 고통받는 가족이나 주변 사람들은 어, 어떻게 좀 도움을 줄 수 있을까요?
일단은 환자를 치료시켜야겠죠. 환자 치료시킨 게 제일 중요하겠고, 어, 실질적으로 주변인들한테 도움이 되는 가장 중요한 방법은 주변인들, 비슷한 피해를 겪고 있는 주변인들을 모아서 서로 위로하고 경험을 공유하게 만들고, 좋은 선생님들과 함께하면서 어, 코칭받고 치료받게 해주면 매우 도움됩니다.
네, 그렇게 치료받으면 또 나을 수 있다라는 희망을 가지고 병원에 방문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지금까지 뇌건강 전문 순천 웰빙의원의 안주홍 박사였습니다. 오늘 좋은 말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라디오 상담실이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저희는 내일 오전 열한 시 삼십 분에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